자, 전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비트코인 단기 조정이 오면 알트코인이 오르기 시작할 텐데요. 오늘 볼 코인은 아크를 볼 겁니다. 지금 차트를 한번 봐보시면 1,400원에서 저항을 받고 있는데요. 여길 뚫어준다면 1,800원까지는 쉽게 갈 것 같고요. 오늘은 그냥 손절가 말씀드릴게요. 1,350원에 손절가 걸고 추천 나가겠습니다. 매수가 한번 잡아보시길 바랍니다. 더 많은 코인과 정보, 손절 매도 라인이 궁금하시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. 이 불장에 코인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? 하지만 불장이라고 해서 누구나 돈을 벌 수 있는 건 아닙니다. 만약 코인을 매수, 매도만 할 줄 알면 돈을 벌 수 있다고 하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? 설명란 링크를 통해 입장하셔서 코인페이를 확인해보세요. 자신이 코인을 매수 및 매도한 수수료를 최대 60%까지 다시 환급해드립니다. 현재 1인당 평균 300만원 정도 payback을 받고들 계십니다. 놓치면 정말 후회하시는 거죠. 이런 불장에 다들 준비하실 수 있도록 중요한 뉴스 체크와 코인 분석까지 한 번에 도와드리고 있습니다. 정말로 코인을 돈을 벌고 싶으시다면 지금 바로 신청하세요.